원태 뚫고 넘어갑시다.
어?
어, 어.
야, 나 심장 방금 덜컹했어. 어?
아, 아, 차 뒤집혀서 노발 소리 미안.
아, 미친놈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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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오? <laughs>
야, 이거 안 된다. 타라, 그냥.
와, 나 깔려 죽을 뻔했어, 씨. 야, 오른쪽 차.
야, 옆에, 옆에.
아, 개핀데. 대가리 깠는데.
이거 맞아요?
Surprise, motherfucker.
오! 자!
<laughs> 삼십 킬
<laughs>
<laughs>
못 뺀다.
존나 무섭네.
아, 너무 아니랬어. 아.
우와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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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돈 넣어야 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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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! 제발아!
야, 뭐야!
야, 인민군이다, 씨.
됐다.
아! <laughs> 야, 저...
야, 인민군 씨발 이대전도 족된다고.